어, 자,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얘 때문에 그렇죠. 수취한 세금계산서 매수. 아, 물론 여기 주식회사 이 부도 들어오겠지. 이 부, 이 부와 매수니까 거래, 세금계산서에 대한 매수 또는 거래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합계표예요. 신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 아까 신고서는 세금계산서 발행한 공급가액 같은 걸 알았지? 어떤 거래처, 어떤 매수 몰라요. 맞죠? 그래서 합계표입니다. 요거. 자, 그리고 십사 번은 여러분 어디냐면 얘는 매입 매출장. 자, 얘는 왜 매입 매출장이냐면 계산서를 수취니까 면세 쪽 물어본 거잖아요. 뭐 우리가 카면, 뭐 면세, 뭐 우리 현, 현명 같은 거. 그래서 얘는 매입 매출장. 자, 그 다음에 십육 번도 매입 매출장입니다. 어, 십육 번은 왜 매입 매출장이냐면 여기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했으니까 이거 카과 물어본 거예요. 공급대가니까 카과죠? 그렇죠? 근데 우리 신고서를 일단 합계표는 안 돼요. 세금계산서만 조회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 아까도 보셨지만 카드하고 현금 영수증 같이 있어요. 신, 신고서는. 우리는 카드 과세 매출만 조회해야 되는 거니까. 그죠? 신고서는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빼고는 다 어디냐면 신고서가 빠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 우리 부가가치세 부속서류 중에 요 두 개 예외를 잘만 외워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나머지는 신고서에 그냥 얄짤없이. 자, 대신에 주의하실 건 십이 번은 발급이니까 어딜 가야 돼요? 매출을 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수취니까 매입을 가셔야지. 이것도 조심하시고 항상. 자, 그러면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가보겠습니다. 여기, 여기죠? 합계표? 음.
자, 이 일기 확정신고기간 몇 월부터 몇 월? 네? 어, 그렇죠. 사월부터 유월이에요. 엔터, 이렇게. 예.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봐야 될 건 아래쪽이죠? 명세니까. 어, 주식회사 이 부가 여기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주식회사 이 부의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세매했네. 매출 쪽이니까. 세매. 그 다음에 공급가액이 부가가치세 제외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사백사십팔만 원이라고 답해 주시면 됩니다. 넘어가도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 얘는 이제 수취니까 매입을 클릭하셔야 돼요. 그렇죠? 이거 잘못 답해, 답하셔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답을 뭐냐, 여기에 매수, 공급가에서 스무 매 이렇게 하시면 틀린 거예요. 왜? 여기 매출이잖아요, 여러분들. 수취니까 매입 쪽 봐야지 우리는. 그죠? 어, 그래서 매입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일기 예정신고니까 일월부터 삼월로 돌리셔야 되는 거고, 그죠? 음. 일월부터 삼월. 엔터. 어. 자, 그럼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세금 계산서 받은 매수는 스무 매죠? 여기는 전체지? 어떤 거래처, 특정 거래처 이렇게 물어본 게 아니니까 스무 매 일육육 육구오 빵빵빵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요. 넘어갈게요. 많이 줘야 하는 게 장땡이야, 진짜로. 어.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하겠습니다. 십사 번. 자, 매입 매출장 갈게요. 자, 매입 매출장은 회계관리 <laughs> 여기 있어요. 매입 매출장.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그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으실 수 있잖아요. 어, 그러면 메뉴를 내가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 한시 방향 있죠? 여기 검색 기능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예를 들어 내가 귀찮아 왔다 갔다 하기, 그럼 여기다 매, 매입, 매, 뭐 매입 매출? 뭐 한, 뭐 세네 글자 하고 엔터 치시면 매입 매출 들어가는 메뉴를 이렇게 검색을 해요. 그죠? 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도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 기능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럼 조회 기간은 확정신고니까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이고요. 그 다음에 계산서를 받았으면 매입 쪽이에요, 매출이에요? 수취, 수취. 매입이지. 주는 게 매출이고 받는 건 매입입니다요. 음, 그래서 매입 누르고. 그래서 우리 계산서 매입은 오십삼 번 면세였죠. 그치? 어, 그럼 면세를 누르신 다음에 분기를 보시면 되겠죠. 지금 우리가 조회하는 게 분기니까. 어, 그래서 분기계 팔백오십만 원이라고 답을 해주시면 돼요. 넘어가도 될까요? 음, 꼭 잘 좀 외워주세요. 장부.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그냥 바로 할게요. 십육 번. 일기 예정신고 기간 동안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급한 공급대가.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 음. 그 얘는 매출형 잡으면 되겠죠? 매출? 전체로 하셔도 문제는 없는데. 매출 잡고, 유형은 카과, 카과 잡으면 되겠죠? 카과. 십칠 번. 음. 자, 그럼 얘도 분기를 봐야지, 분기. 예, 분기, 카과, 얼마냐? 분기계 이천삼백사십만 원이 돼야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 부가가치세랑 부가세 포함된 게 공급 대가니까. 그래서 문제도 잘 읽어보셔야 돼요. 공급 가액 주는지, 공급 대가를 주는지. 아셨죠? 음, 그래서 이천삼백사십이 답이에요. 넘어가고. 자, 나머지는 신고서 할게요. 자, 신고서 일단 십오 번부터 확정신고기간 납부세액. 납부세액이가 최종 결론 물어보는 거죠? 음, 신고서 들어가세요. 자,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일 조회를 합니다. 음. 자, 납부세액은 맨 아래째로 보시면 되겠죠? 최종적인 결론이 삼십 번이에요. 칠백사십일만 육천백 원이라고 답을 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최종 결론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출 물어보면 매출 쪽 보시는 거, 매입 물어보면 매입 쪽 보시는 거고, 그것도 아니면 이도저도 아니면 그냥 이쪽 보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 아래쪽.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칠 번부터는 일기 예정신고 기간이네요. 그럼 일기 예정신고 기간이면 일월부터 삼월이죠, 여러분들? 음. 저기 데이터는 뭐 저장하시든 아니든 우린 조회만 하면 장땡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실제 시험에서는 신고서는 한 문제밖에 안 나와요, 나와도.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로 하시면 되겠죠. 음. 자, 일단 여기 십칠 번. 여러분 여기 수취니까 매입 쪽 보셔야 되겠죠. 이런 문구 보시고. 어. 그리고 세금 계산서 수취니까 째려보실 게 여기죠. 여기 세금 계산서 수취한 매입 이쪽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고정자산인가? 고정자산 매입 금액이니까 사천만 원이라고 답해 주시면 되겠죠. 조심하실 게 왼쪽은 금액이고 오른쪽은 세액입니다. 그래서 금액 물어보는지 세액 물어보는지 아니면 두 개 더한 대가를 물어보는지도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문제 잘 보시고.
그래서 답은 사천만 원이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자, 십팔 번은 신용카드 전표잖아요. 그럼 신용카드 전표니까 세금계산서가 아닌 수취, 매입이에요. 일단 수취니까 매입입니다. 근데 세금계산서 아니니까 그 밖에. 여기, 여기. 근데 조심하실 건 아까 여기 십오 번에 대한 명세서는 십사 번, 여기 다섯 시 방향에 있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 그럼 여기에서 고정자산을 매입한 금액이다라고 했으니까 이백삼십만 원 하셔야지 이천칠백삼십구만 원 했다가 난리 나는 거예요. 일반 매입과 고정 매입의 명, 명세는 여기 있기 때문에 아셨죠? 이거 진짜 많이 내거든요. 항상 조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은 과세표준이 아까 여러분들 우리가 해당 신고기간의 공급가액이 합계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공급가액이 합계니까 여기 구 번 보시면 돼요. 그렇죠? 내가 일 기 예정신고 기간 동안 십 퍼센트, 영 퍼센트 이런 것들로 공급한 전체 합계. 어, 그래서 칠사공, 팔공이, 칠삼공이라고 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세표준은 그냥 외우시는 거 추천드려요. 구 번이다라고 하셨죠. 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그 다음에 이십 번은 매입세액이니까 파란색 보시면 되겠죠? 어, 근데 이기네. 또 문제 좀 바꿀걸. 자, 해보면 일단 조회 기간은 이 기 예정 신고 기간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이죠, 여러분들. 구월 삼십일. 자, 매입세액이니까 파란색. 근데 공제받지 못하리니까 십칠 번. 얼마로 답하셔야 돼요? 얼마? 얼마? 삼만 원. 그렇지, 삼만 원. 왜? 공제받지 못할 매입 금액이 아니라 세액 물어봤으니까. 어.